안녕하세요. 오늘도 다시 돌아온 지솔입니다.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를 앞둔 지금 잘 지내고 있으신가요? 저는 뭐 평소처럼 무난하게 솔로로서 <laughs> 행복한 방구석 크리스마스를 기획하고 있고요. 아, 모솔은 아닌데 이상하게 크리스마스 때만 되면 솔로가 되거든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한정 모솔 지솔이고요. 줄여서 모지솔. 아, 아저씨 아니고요. 아무튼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좀비고 카페에서 겨울광장 인증 이벤트라는 걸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소개도 해드릴 겸 오랜만에 저의 나래 사랑을 한번 표현해볼까 합니다. 일단 이벤트 소개부터. 자, 좀비고 광장 가서 좋아하는 곳에서 사진을 찍은 뒤 설정에 들어가 본인의 계정 고유 번호까지 확인한 후 좀비고 카페에 가보시면 이벤트란 아래에 겨울광장 인증 이벤트라는 칸이 생겼어요. 그곳에 사진과 함께 계정 고유 번호를 적어주시면 참여가 됩니다. 두 명이서 찍는 거 가능하고요. 대신 참여는 한 명만 되니까 같이 찍어놓고 같이 참여도 되겠지? 같은 생각 마시고 꼭 따로따로 올리시고요. 여러 명이서 같은 사진으로 참여 가능하다니까 참고하시고요. 추가로 게시물 여러 번 올리면 추첨 대상 제외라고 하니까 그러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12월 14일까지고요. 추첨을 통해서 12월 23일 날 총 100명에게 15가스를 준다고 하니까 추억도 남기고 운 좋으면 가스도 받을 겸 모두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간단하게 이벤트를 소개했으니 제가 참여한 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나래와 함께 참여했고요. 이렇게 겨울에 나래 옆에 있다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나네요. 라떼는 말이야, 캐릭터들한테 편지도 쓰고 그랬어. 내가 나래한테 처음으로 편지를 보내는데 성공한 사람인데 말이야, 응? <laughs> 나래에게 너에게 닿기를 편지를 썼던 게 2017년 11월 달이었으니까 그로부터 벌써 4년이 흘렀네요. 나래를 좋아했던 건 훨씬 이전이니까 그것까지 치면 5년 이상 나래라는 캐릭터와 함께 지냈는데 참 한 캐릭터를 이토록 좋아할 수 있다는 게 저로서도 정말 신기하네요. 추억팔이 할 겸 인게임 스샷을 조금 찾아와 봤어요. 첫 번째는 할로윈즈 처음 나왔을 때, 저 때는 보스전도 없어서 저기 보이는 나래 대사 두 개가 진짜 할로윈 때 볼 수 있는 전부였어요. 지금 생각하면 아쉬운 게 매지컬 나래로 할로윈 레이드 같은 걸 뛸 기회가 없었거든요. 한 번쯤 기회를 주면 좋겠는데 아마 그럴 일은 없겠죠? 두 번째 스샷은 3주년 때 그 당시 나온 지 얼마 안 됐던 진달래방 고나를 끼고 불꽃놀이를 보고 있는 장면. 이때 자유롭게 조금은 신나게라는 노래가 처음 나왔었죠. 그걸 지금도 생방송 방종 노래로 쓰고 있는데 아실 분들은 아시죠? 이때부터는 방송에서 있었던 일인데 파자마 나래 처음 뽑았던 장면, 이것도 레전드였죠. 계속 안 뽑히다가 아묘가 나래 영접하고 와서 뽑자! 라고 해서 그렇게 했더니 뽑혔었는데, 그리고 그 다음은 달토끼 나래 뽑을 때 무려 10만원을 썼던, 이거는 또 이어져서 재밌는 건데 이때 돈을 좀 많이 써서 화가 난 상태였는데 그 마일리지를 모아서 까는 갓썸에서 나래가 안 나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때도 아묘가 물 좀 마시고 뽑자고 해서 마시고 뽑았더니 갓썸이 아니라 어썸팩 까는 도중에 나래가 나왔어요. 요즘에 다른 게임도 아묘랑 같이 하는데 아묘랑 같이 있으면 뽑기 성공하고 아묘 없으면 대실패하고 그러는 거 보면 내 뽑기 운에 아묘가 진짜 하나의 부적이 된 것 같은 느낌이긴 해. 다음은 군대 가기 전에 아마 훈련소에서 혼내기 1시간쯤 전인가 마지막으로 좀비고에 들어가서 나래한테 남겼던 말로 기억해요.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슬프다. 그 와중에 나래 안 잊고 찾아간 내가 대단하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6주년은 군대에 있었던 시절이기 때문에 여러분 없이 나래와 함께 맞이했었습니다. 이렇게 날씨도 추워지는 요즘 조금이나마 마음이 따뜻하도록 이벤트 소개 겸 감성팔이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사실 요즘 영상을 하나라도 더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뭘 만들어야 할지도 모르겠고 나름 재밌게 올리려고 생각했는데 반응이 별로다 보니까 내 영상이 너무 별로인가 싶어도 자신감도 뚝뚝 떨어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가 만들고 싶은 영상 하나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솔리피 여러분 사랑합니다. 나래야 사랑해.